오늘 공부할 내용은 이형용사와 나형용사의 때형과 나니나니 시 문형입니다. 진작에 했어야 할 내용인데 중요한 동사 활용을 먼저 하느라 이제서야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이 과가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바로 음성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日本語は優しくて面白いです. 해석하면요. 일본어는 쉽고 재밌어요. <laughs> 다들 같은 마음이시죠? 오늘은 이 형용사랑 나 형용사로 뭐뭐 하고 뭐뭐 해서 라고 말해볼 거예요. 칠십팔 쪽 grammar point 보겠습니다. 자, 이 형용사로 뭐뭐 하고 뭐뭐 해서 라고 말할 때는요. 이 형용사 어미 이를 빼고 くて를 붙입니다. くて. 우리 삼 과에서 이 형용사 기본형이랑 활용 말하는 거 배웠는데요. 이번에는 두 개의 형용사를 연결해서 뭐뭐 하고 뭐뭐 해서 이게 좀 더 길게 말하는 거 배우는 거예요. 먼저 쉽다, 優しい, 優しい고요. 재미있다, 面白い,面白い입니다. 쉽고 재미있다. 어떻게 할까요? 쉽다, 優しい. 여기서 어미 이 빼고 くて 붙이면 優しくて, 優しくて가 되죠? 여기에 재미있다, 面白い 연결하기만 하면 돼요. 優しくて面白い 이렇게요. 일본어는 쉽고 재미있습니다. 일본어는 日本語は 쉽고 優しくて 재미있습니다. 面白いです. 붙이면 日本語は優しくて面白いです. 이렇게 되겠죠. 자, 이번엔 나 형용사로 뭐뭐 하고 뭐뭐 해서라고 말하는 거 알아볼게요. 나 형용사는 어미 다를 빼고 데를 붙이면 됩니다. 네. 그래서 친절하다, 親切だ, 재미있다, 面白い인데요. 친절하고 라고 만들려면 親切だ에서 다 빼고 데 붙이니까 親切で 라고 하면 되겠죠. 친절하고 재미있다 만들면 親切で面白い 이렇게 되겠네요. 저 사람은 친절하고 재미있습니다. 저 사람 あの人は 친절하고 親切で 재미있습니다. 面白いです. 연결하면요. あの人は親切で面白いです. 이렇게 되겠죠.
두 가지 상황을 대등하게 나열할 때 바로 시를 써요. 뭐뭐 하고 뭐뭐 한데다가 이렇게 말할 때 형용사 뒤에 시만 붙이면 되거든요. 먼저 예문에서 새로 나온 형용사 살펴보면요. 넓다, 広い, 広い. 가격이 싸다, 安い, 安い. 자, 그럼 첫 번째 예문 갑니다. 그는 상냥하고 재미있는 사람입니다. 그는 彼は 상냥하고 優しいし 재미있는 面白い. 자, 優しいし面白い. 優しい랑 面白い 연결할 때 優しい 뒤에 시 붙였습니다. 사람입니다. 人です. 연결하면 彼は優しいし面白い人です. 방은 넓었고 가격도 쌌습니다. 방은 部屋は 넓었고, 이거는 우선 넓다 広い를 과거형 넓었다로 만들어 볼게요. 広い에서 이 빼고 かった 붙이면 되죠? 広かった, 넓었다. 여기서 넓었고는 뒤에 시만 붙이면 돼요. 広かったし, 広かったし 이렇게요. 가격도 値段も 쌌습니다. 이건 싸다 安い에서 かった 붙여서 安かったです. 문장 연결해 보면요. 部屋は広かったし値段も安かったです. 자, 세 번째 예문 볼게요. 저 사람은 친절하고 재미있습니다. 저 사람은 あの人は 친절하고, 이건 기본형 親切だ에 시 붙여가지고 親切だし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재미있습니다. 面白いです. 문장으로 연결하면요. あの人は親切だし面白いです. 이렇게 되겠죠. 자, 다음 페이지 패턴 practice 볼게요. 책은 팔십 쪽이에요. 우선 여기 나온 이 형용사, 나 형용사 먼저 살펴보고 회화 연습하겠습니다. 자, 싸다, 값이 저렴하다. 安い, 安い. 속도가 빠르다. はやい, はやい. 시원하다, 서늘하다. すずしい, すずしい. 그리고 성실하다. まじめだ, まじめだ.
예쁘다, きれいだ, きれいだ. きれいだ는 예쁘다라는 뜻 말고도 깨끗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같이 기억해 두세요. 잘한다, じょうずだ, じょうずだ. 무엇을 잘한다 라고 할 때 何々가 上手だ 라고 했죠? 밝다, あかるい, あかるい. 조용하다, 静かだ, 静かだ. 자, 예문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하철은 뭐뭐 하고 편리합니다. 이 하고 이 부분에 이 형용사 넣으면 되는데요. 어미 이 빼고 くて 붙여야지 뭐뭐 하고가 되겠죠? 지하철은 ちかてつは 편리합니다. 便利です. 자, 지하철은 값이 싸고 편리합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값이 싸다는 安い인데요. 값이 싸고 라고 하려면 그렇죠. 이 빼고 くて 붙여서 安くて 라고 하면 되겠죠? ちかてつは安くて便利です. 지하철은 빠르고 편리합니다. 해서 빠르고 이거 어떻게 할까요? 速くて 라고 하면 되겠죠. 지하철은 빠르고 편리합니다. 문장 만들면 ちかてつは速くて便利です. 지하철은 시원하고 편리합니다. 해서 시원하고 어떻게 할까요? すずしくて, すずしくて 라고 하면 되겠죠? ちかてつはすずしくて便利です. 자, 나형용사를 뭐뭐 하고로 만들려면 어미 다를 빼고 데를 붙이면 된다고 했죠? 그녀는 뭐뭐 하고 친절합니다. 이건 彼女は親切です. 가운데에 나형용사 뭐뭐 하고로 바꿔서 넣어보세요. 그녀는 성실하고 친절합니다. 성실하다가 まじめだ인데요. 성실하고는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まじめで, まじめで, 그쵸? 彼女はまじめで親切です. 이렇게요. 그녀는 예쁘고 친절합니다 해서 예쁘고는요? きれいで가 되겠죠? 彼女はきれいで親切です. 이렇게요. 영어가 능숙하다, 영어를 잘한다는 英語が上手だ 예요. 英語が上手だ. 영어가 능숙하고 영어를 잘하고 이거 어떻게 뭐라고 할까요? 英語が上手で 라고 하면 되죠? 英語が上手で. 그녀는 영어가 능숙하고 친절합니다. 彼女は英語が上手で親切です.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이번에는 두 가지 상황을 대등하게 나열할 때 쓰는 시를 써서 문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방은 무엇하고 넓습니다.
部屋は何々し広いです. 시 앞에 형용사를 넣으면 돼요. 먼저 방은 밝고 넓습니다. 해서 밝고는 あかるいし. 그래서 部屋は明るいし広いです. 이렇게 되겠네요. 방은 깨끗하고 넓습니다. 깨끗하고는 뭐라고 할까요? 깨끗하다, きれいだ죠? きれいだ가 예쁘다, 깨끗하다 두 가지 뜻이 있다고 했어요. 깨끗하고는 きれいだし 뒤에 시만 붙이면 되죠? 部屋はきれいだし広いです. 자, 방은 조용하고 넓습니다. 해서 조용하고는 어떻게 할까요? 静かだし 이렇게 하면 되겠죠? 문장 만들면 部屋は静かだし広いです. 자, 이제 형용사 기초는 모두 배웠고요. 다음엔 동사 공부할 거예요. 오늘도 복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엠피쓰리 많이 들어보시고 여러 번 말하는 연습도 잊지 마세요. ではさよなら.
이것으로 이형용사와 나형용사의 て형과 なになに, 시 문형에 대한 설명이 끝났어요.